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초 방파제입니다. 아, 청호동, 청초가 아니고요, 청호동 방파제입니다. 자, 오늘은 물때가요 13물이고요. 만조 시간이 9시 8분, 18시 45분, 예, 6시 45분입니다. 간조 시간은 13시 07분, 네, 1시 7분입니다. 자, 날씨는요 많이 흐려 있습니다. 소나기라도 금방 쏟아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소나기가 온다고 그랬는데 어제도 속초 지역에는 소나기가 오지 않았습니다. 자, 날씨는 많이 흐려 있고요. 아직 지금 시간은요 8시 40분입니다. 8시 40분인데요. 꽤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시네요. 그런데 해녀분들이 여기 물질 작업을 하고 계셔가지고 고기가 다 도망가지 않을까 싶네요. 조금의 시간을 기다려 봐야 되겠네요. 아, 저쪽에 저번에 영상에 나왔던 분이 나와 계시네요. 고수분이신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일찍 나오셨네요.
아니, 저는 어디 갔어요, 어제?
어제 저 염전해변요.
사람 많아요, 가니까?
예, 사람 많죠. <laughs>
어디가 찍었어요?
예?
어제 찍었어요?
예, 예.
나도 어제 낚시했는데, 잡아 고등어 3마리 잡고, 한 꼭지 4마리 잡고 왔어요.
아, 그래요?
누구 갔었는데.
아, 예, 여기 우리 저기 구독자분이신데요. 어제 낚시를 하셨는데 고등어 3마리랑 학꽁치 4마리 잡으셨답니다. 몇 시쯤에 나왔어요, 고기가?
그때 내가 2시쯤 넘어서 왔어.
2시 넘어서요?
그때 나오더라고요. 아침에 좀 나오고, 2시 넘어서.
아침에 나왔는데 오후에 하셨구나. 예. <laughs> 오늘은 어때요, 지금 조황이?
오늘 고등어 나오더라고요, 이제 고등어.
지금 나와요?
예, 아까 저 잡았어요, 네.
근데 여기 해녀분들이 물질을 하셔갖고 고기 다 도망가지 않을까요? <laughs>
동화에 가지 해녀들이 뭐 잡으니까 많이 가요.
아, 그러니까요.
예, 그 해녀들이 뭐 잡잖아요, 해녀 아줌마들.
예.
아, 찍어요, 저거 오늘 한 군데.
예, 한번 가봐야 되겠네.
예, 그래가요.
예.
어제 아줌 가서 뭐 찍었다면서요?
어제 아야진 안 갔고, 그제 아야진 갔는데, 그 형님이 오신다더니 뭐 안 오셨더구만, 뭐.
저번에 갔다 왔죠? 예.
갈 거야, 지금.
예, 안녕하세요. 뭐 좀 잡으셨나요? 전어 많이요? 얼마나 잡으셨어요? <laughs> 아, 7, 8마리요? 많이 잡으셨네. 근데 여기 해녀분들이 이렇게 작업을 하셔갖고, 예, 그래서 좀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들이요. 자, 여기 해녀분들이 이렇게 세 분이나 하시네요, 오늘은. 그래서 지금 잠시 중단된 상태입니다. 고기가 다 도망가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요. 해녀분들이 저기 끝까지 작업을 해서 나가시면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이 들어온, 지금 시간이 9시 됐는데요. 물이 들어오는 시간에 해녀분들이 작업을 하셔가지고 지금은 낚시하시는 분들은 지장이 많습니다. 자, 저기 보이는 쪽이요, 동명항인데요. 요즘 동명항은 전혀 고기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동명항뿐 아니라 양양, 뭐 속초, 고성 전 지역이 전혀 고기가 나오지 않고 있어서요. 그나마 가장 가능성이 좋은 여기 청호동 방파제, 여기만 지금 낚시하시는 분들이 좀 나와 계시네요. 자, 지금 조황을 물어봤는데요. 저기 계신 분, 한 분만 7, 8마리를 잡으셨고요. 자, 다른 분들은 꽝이라고 하시네요. 여기 빨리 해녀분들이 지나가셔야지, 좀, 조과가 좋아질라나 모르겠습니다. 조황이 좋아질라나 모르겠습니다. 자, 만조 시간이 지금 9시 8분인데요. 지금 9시입니다. 그러니까 물이 다 들어왔습니다. 다시 해녀분들이 여기 지나가서 여기서 이제 다시 낚시를 시작하고 계시는데, 결과는 어떻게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은 새벽 5시에 나오셨답니다. 그런데 전어가 지금 둘, 넷, 여섯, 일곱, 한 7, 8마리 되고요. 요 해녀분들은 몇 시부터 작업을 하셨죠?
한 30분 됐을걸요?
30분? 그럼 뭐 큰 지장은 없었네.
그렇죠.
예, 근데 물이 중요한 게 물이 들어오는 시간에 작업을 하신다는 게 <laughs> 예, 낚시를 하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해녀분들이 직업이니까 해녀분들이 우선이죠. 예.
자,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예, 나오실 때마다 기합을 넣고 가시는데 물질이 힘든 것 같습니다. 예, 아무쪼록 해녀분들도 좋은 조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고등어는 안 올라오나요? 고등어요.
아까 한 분 잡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오늘은 아직 이른 시간이니까, 그리고 또 낚시에 지장받는 요소가 있어서 그런데, 어제 같은 경우는 뭐 다른 어종은 나왔나요?
어제는 안 오셨나요?
어제 안 오셨어요? <laughs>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드디어 입질 시작된 것 같습니다. 예, 전어 지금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예, 해녀분들이 지나가시고, 예, 해녀분이 지나가시고, 이제 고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아직 한 마리가 올라왔기 때문에 좀 기다려 봐야 됩니다. 섣부른 판단은 금물이고요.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도 해녀분들은 여기에 계십니다. 해녀들이 고기를 다 쫓지는 않았을까, 예, 걱정됩니다. 자, 밑밥을 넉넉히 뿌려주는데요. 예, 치어들은 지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제가 편광안경을 좀 쓰고 물속을 들여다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편광안경을 안 가지고 와가지고 오늘 해가 안 떠서요. 예, 편광안경 쓰면 물속이 잘 보입니다. 고기들이 잘 보이는데 밑밥을 뿌릴 때는 치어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저기 금방 오신 분인데요. 예, 고등어를 한 마리 잡아 올리셨네요. 예, 첫 수를 고등어를 낚으셨습니다. 저보다 늦게 왔는데요. 오셨는데요. 아, 학꽁치네요. <laughs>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학꽁치예요? 아, 학꽁치가 잡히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학꽁치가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는 그래도 다양한 어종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염전해변을 갔을 때, 염전해변에는 고등어만 줄기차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학꽁치, 고등어, 전어, 다양한 어종이 나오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는 잿방어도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근데 많은 양은 나오지 않고 있고요.
예, 간간히 다양한 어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다른 곳에 고기가 나오지 않아서 청호동 방파제를 오전과 오후를 나누어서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곳은 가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청호동 방파제만 집중 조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 예, 힘찬, 예. 와, 뭐가 올랐죠? 자, 뭐가 올라왔나요? 사장님 뭐예요? 전어가 저렇게 커요. <laughs> 예, 엄청 큰 전어가 올라왔습니다. 예, 아, 예. 전어가 고등어같이, 예, 큼직한 게 올라왔습니다. 고등어인지 착각을 했습니다. 자, 가장 많이 나오는 어종이 전어입니다. 자, 여기 포천에서 오신 사장님도 <laughs> 뭐가 올라왔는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복어 같기도 하고요. 복어예요? 복어인데 사이즈가 꽤 크네요. 자, 복어는 방생되었습니다. 자, 복어 새끼들이, 예, 좀 많이 커졌네요. 자, 여기 사장님도 뭐가 물리기는 한 것 같은데요. 아, 떨어진 것 같습니다. 팽팽했었는데 떨어졌습니다. 자, 무엇이 나오는가요? 예, 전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저쪽 왼쪽으로는, 예, 학꽁치가 좀, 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잘 잡으시는 분은 잘 잡으시네요. 자, 이상, 예, 영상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이 전어를 한 마리 잡으셨고요. 자, 아직 지금 시간이 9시 반입니다. 활발한 입질은 없고요. 낱마리, 지금 현재 계신 분들은 한 7, 8마리, 예, 정도, 예, 지금 잡고 계시네요. 자, 영상 마치고요. 오늘은요, 예, 오후 영상을, 예, 청호동에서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른 곳에서 고기가 전혀 안 나오고 있어서, 예, 청호동을, 예, 오후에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